네, 안녕하세요. 우림피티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뭐 최근에 또 다시 한번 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 언제 팔아야 될지 한번 살펴볼 거니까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지금 나온 상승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려면 잠깐 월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우림피티에스가 한참 동안 이렇게 이제 박스권 흐름을 보였던 종목인데, 자, 상승했다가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았던 이 박스권을 이번에 시원하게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좀 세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업 역사상 신고가도 나오고, 이제 신고가 종목들은 장점이 뭐예요? 매물이 없죠, 위에. 그러니까 올라가는데 특별히 방해 요인이 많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달성한 시점부터 또 이제 탄력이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림피티에스는 약간 이제 후발주 느낌이 있는데 로봇주가 최근에는 쉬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림피티에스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초정밀 로봇용 감속기 공급 소식이 나오면서 또 이제 감속기 대장주로 떠오르고 있어요. 원래 전통적인 감속기 대장주는 뭐 에스피지 이런 종목이 있는데 최근에는 우림피티에스가 이런 대장 자리를 뺏으면서 탄력이 강하게 붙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림피티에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앞전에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상한가 찍었지만 목표가 멀었다, 이번 미친 상승 어디까지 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드리면서 이게 정말 큰 상승이 나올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우림피티에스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여기서부터잖아요. 근데 로봇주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많이 올라갔어요. 뭐 최소한 다섯 배에서 한 열 배 가까이, 막 주가가 이런 식으로 뭐 대장급 종목들은 한 열다섯 배 가, 열다섯 배 가까이도 올라갔는데 우림피티에스는 시작이 늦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많이 오른 것도 아니다. 여기서 주가가 한 세 배밖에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의 이제 명분이라던가 그다음에 흐름들, 그리고 신고가 뚫어내고 이런 이제 움직임들을 봤을 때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올라갈 때 패턴을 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일정한 패턴이 있다라는 거. 이게 뭐예요? 이거는 상승을 주도를 하는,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는 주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림피티에스 지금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지금 시총도 다른 로봇주들에 비해 한참 낮습니다. 뭐 물론 오늘 이제 급등이 반영이 되면은 지금보다 올라가겠지만 한 삼천억에 좀 가까워질 거예요, 시총이. 근데 삼천억도 사실 쌉니다. 보통 로봇주들이 지금 일조를 넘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사실 시총이 이렇게 가벼우면은 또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주가 움직이기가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한가도 쉽게 앞전에 계속 만들어내고 뭐 이십 퍼센트대 급등 정도는 어렵지 않게 만들어내는 종목이니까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을 잡아냈을 때 또 이제 단기적으로든 크게 이제 좀 길게 보든 먹을 구간 충분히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림피티에스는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주목을 해봐야 되는 종목인데, 자, 그럼 디테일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우림피티에스, 자, 지금 또 폭등 한번 나와보자는 의미에서 댓글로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림피티에스 주가가 이게 상승이 아직 안 끝났다. 뭐 들어온 매집의 거래량들을 봤을 때도 올라갈 때 많은 거래가 들어왔는데 이 고점이 나올 때 매도의 거래량이 나온 흔적이나 팔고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럼 이거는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고 보는 거고 아직 고점이 안 나왔다라고 보이는 거니까 지금은 일단 매도보다는 매수에 대한 타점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종목의 패턴을 봤을 때 상승과 조정이 반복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할 거는 이 과정 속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잡아내는 거, 또 그 다음에 비싸게 파는 거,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이제 사야 되는 타점이 어디냐. 자, 이거 아직 팔아야 될 때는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목표가는 뒤에서 좀 얘기를 하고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이 어디인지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을 때, 거래가 터질 때 우리가 급하게 잡는 게 아니라 이런 이제 눌림이 나올 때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서 핵심은 거래량이거든요. 그래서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 나왔을 때 말고 거래가 줄면서 거래가 줄면서 주가가 쉬어갈 때, 거래 바닥 칠 때 잡아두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거래 터지면서 급등, 거래 바닥 칠 때 잡아놓으면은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자, 그럼 우리, 우리가 이제 우림피티에스 타점 잡을 때 지금은 어때요? 거래가 한번 터졌으니까 이때 말고 이제 거래가 줄어들 때, 주가가 잠깐이라도 쉬어간다면 이렇게 줄어들 때, 줄어들 때, 이럴 때 잡으면 거래 터지면서 급등 나오죠. 내일부터 우리가 뭘 봐야 돼요? 뭐 들고 있든 안 들고 있든 상관없어요. 들고 있으신 분들은 뭐 추매나 불타기, 아니면 우리가 안 들고 계신 분들은 뭐 신규 매수나 새로운 이 단기 급등 타점 잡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 터졌으니까 일단 기다립니다. 올라갈 땐 저는 안 잡아요. 항상 눌림만 노립니다. 언제? 거래가 줄어들 때. 그럼 주가가 옆으로 가든 이제 아래로 내려가든 눌림이 나온다면 이제 우리가 추매나 아니면 신규 매수 타점 잡는 거고, 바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면 기다려요. 그러면은 또 여기서 눌리던가 쉬어가던가 하겠죠. 그래서 이제 바로 조정이 나오든 아니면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오든 우리는 눌림만 노릴 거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림피티에스 제가 자, 이 타점만큼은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할 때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상승이 나올 때 이 지속성이 있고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는 주포가 있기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포들의 움직임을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림피티에스 보면은 여기서 이 빨강색 화살표 보이시나요? 자, 이게 주포들이 매집한다, 움직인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이 뜨면 어떻게 돼요? 주가 올라갑니다. 타점들이 뜨면은 주가 올라갑니다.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지점부터 주가가 밀고 올라가잖아요. 왜냐면 주포들이 여기서부터 움직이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뒤에서 다시 한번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 그러면 그 시점부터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주포들의 움직임 이것까지 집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 달성하고 완전히 매도를 하기 전까지는, 고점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눌림이랑 그다음에 주포의 매집, 이 두 가지 타점 집중해서 매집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목표가 달성했을 때 매도를 할 건데요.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지금 매수 매도 타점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게 굉장히 지금 임박했다라는 건데, 제가 지금부터는 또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거나 혹은 올라가서 매도를 해야 될 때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타점들을 왜 알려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 매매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성장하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이제 알려드릴 거고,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세요. 그러면 이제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림피티에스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혹은 앞으로 매매를 할 거다 하시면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반드시 구독해 두시고 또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들도 구독 문자까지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우림피티에스 이 주포들의 매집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이유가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주력주들 매매하고 타점 진입할 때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해서 정말 큰 상승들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거 중요하니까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팔십칠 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자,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공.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림피티에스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이 종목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나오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 뭐 아직은 고점 신호 안 나왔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제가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그래서 항상 이 노란색 선을 터치를 하면은 여기서 주가가 쉬어가기 시작합니다. 고점이 나오고 쉬어가고 또 타점 뜨고 여기 올라갔을 때 고점 뜨고 쉬어가고 또 올라가고. 자, 그러면 이번에 올라갔을 때 또 쉬어갈 수 있는 구간이 어디예요? 한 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 올라가면은 이 노란색 선 터치를 하면은 또 여기서부터 잠깐 쉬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더 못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주가가 이런 자리에서 쉬어간다고 더 못 올라간 게 아니듯이 여기서도 한번 쉬어갈 수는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선 선택을 하는 겁니다. 한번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 타점이나 다시 재매수 타점을 볼 건지, 아니면 조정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더 큰 상승 노릴 건지. 그래서 저는 이거 궁극적으로는 한 오만 원 이상 목표가 보거든요. 이게 신고가 뚫어놔서 올라갈 때 이제 매물도 없고 이제 이 종목의 상승의 힘이나 로봇주들 지금 부각되면서 올라간 시세들을 봤을 때 우림피티에스는 아직 한참 덜 올라갔어요. 그래서 오만 원 이상 궁극적으로는 볼 건데, 만약에 내가 단기 매도를 잡거나 아니면 이거 좀 기다리는 게 싫다, 한번 팔고 또 싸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기 매도에 대한 타점이 이번 주에 한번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 이만 오천 원 위로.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감안해서 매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달성할 때까지는 같이 매매를 할 건데, 뭐 중간중간에 지금처럼 단기 매수나 매도 타점 나올 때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알려드리면서 매매해 볼 거니까 우림피티에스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을 꼭 해두시고 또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매매할 때 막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왔는데 놓칠 때가 있잖아요. 뭐 일하다가 바빠서 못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영상을 매번 챙겨보지 못할 수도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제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알림 문자 좀 챙겨드릴 거니까요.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하는 타점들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이번 주 바로 중요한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